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자람테크놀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십만 원 선을 두고 우리 주주님들 애간장 태우고 있습니다. 십만 원 찍자마자 무너지고, 어제 십만 원 찍자마자 또 지금 밑꼬리 달고 무너지면서 현재 구만 원대 주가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 자람테크놀로지 어제 제가 올려드린 브리핑 영상 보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은 절대 매도 금지 구간입니다. 비중 확대를 했으면 했지 절대 우리 주주님들 지금 뒷공문이 빠져라 발을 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람테크놀로지 당장 사월 한 달 동안에 깔려있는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만 확인하셔도 지금 절대 못 파실 겁니다. 왜 십만 원 선에서 자꾸 주가 장난질 치면서 심야 깨매는데 털어내려고 하는 건지 세력 작전 너무 뻔하잖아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정보, 지금 이 주가 안심하고 대처하실 수 있는 방법 총정리 브리핑 드릴 테니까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자람테크놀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자람테크놀로지 현재 십만 원대에서 장난질하고 있고요. 제가 저번 주부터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지만 자람테크놀로지는 이렇게 한 번씩 떨어질 때마다 오히려 좋아 라는 마인드로 분할 매수를 꾸준하게 지속하셔야 하는 상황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여기서 털리면 진짜 바보 멍청이입니다. 자람테크놀로지 지금 현재 기업 실적 분석표를 보자면요. 우리 주주님들 영업이익률이나 순이익률이 마이너스 구간이다 보니까 아씨 이거 좀 괜찮은 건가? 이 빨간불 들어온 것만 보고 그냥 막연하게 지금 안 좋은 상황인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흘러가는 흐름이나 과거의 다른 종목들의 패턴을 봤을 때, 그리고 현재 자람테크놀로지 주, 주식수나 주가, 자본 잉여금을 봤을 때 무상증자에 준하는 주주 환원책 이슈가 한 번쯤은 나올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어요. 증권가에서는 이미 아름아름 리포트가 돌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기업 실적 분석표에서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아닌 요 유보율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유보율이 지금 꾸준하게 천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죠. 유보율이 뭐냐면 일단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잉여자금의 비율을 말하는 건데, 어, 여러분이 유보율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여러분, 유보율이 구백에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야, 씨, 얘네 무슨 돈이 남아 도네. 얘네 무상증자 언제 해도 이상하지 않다 라는 말이 나와요. 게다가 지금 절대적인 금액으로 봤을 때에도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이 너무 많아. 주가 장난질 치고 사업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소폭 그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본잉여금 좀 보세요. 이런 현금성을 가지고 주주환원책을 안 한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게다가 지금 수상하게 십만 원대에서 자꾸 개미 세력, 소액주주분들을 털라고 하잖아. 지금 그림이 좀 뻔하게 그려지셔야 합니다. 주식 조금 오래 하신 분들은 아마 어 제가 무슨 리포트를 드릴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거예요. 자람테크놀로지 이번 달 안으로 터질 미공개 호재. 여러분이 최소 오백 퍼센트까지 바라볼 수 있는 역대급 주주 환원책 과연 언제 어떻게 얼마나 터질지, 여러분이 요거 최대한 여러분의 돈으로 챙겨가기 위해서 지금부터 물량을 어떻게 넣고 빼야 하는지 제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이해하기 쉽게 간결하게 정리해 두었으니까 너무 어려워하실 필요 없고요. 부담 없이 무료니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아무것도 모르고 다 터지고 나서야 아차 하면 늦어요. 미리 대비하시길 바랄게요. 그만큼 여러분의 하루라도 빨리, 한 시간이라도 빨리, 일 분 일 초라도 빨리 대비할수록 여러분의 수익 구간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 준비한 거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자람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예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거 고스란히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남들은 모르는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정보 미리 보기 하시고요. 한 발짝 아니 열 발자국 앞서서 똑똑한 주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파트너 챙겨가보실 수가 있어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혼자서 막연하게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